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신년 세 번째 주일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이렇게 또 비대면 예배로 또 온라인 영상 예배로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가정에서나 또 직장의 업무 가운데 아마도 휴대폰이나 또 여러 또 유튜브 화면을 통해서 아마 예배를 드리는 분들도 계실 거고, 이 시간 또 이렇게 우리가 예배당에서 예배 드리는 분도 아마 있을 겁니다. 아, 여하튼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는 모든 예배가 우리 하나님 받음직스러운 아름다운 예배, 살아있는 예배가 될 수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드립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십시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승리하십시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세상에 살아가시면서 늘 언제나 지속적으로 평안을 이렇게 잘 유지하고 계시나요? 혹시 그 평안을 누리시다가 또 평안을 잃어버리시기도 하고 또 평안, 평안을 얻으시기도 하고 어떤 삶의 소소한 사건들 때문에 평안이 나타나기도 하고 평안이 사라지기도 하고 그런 혹시 삶을 살고 계시지는 않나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요, 어떤 일들을 하게 됐을 때 그 일들에 대한 내가 생각하는 기대치가 있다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기대치만큼 어떤 성과물들을 남기거나 그 이상의 성과물들을 남기게 되면은 우리가 일시적으로 잠시 동안의 평안을 얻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그 평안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또 다른 일상에서 우리에게 또 다른 일이 주어지게 됐을 때 내가 이전에 내가 기대한 만큼의 성과물의 기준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기준치만큼 내가 목표치를 달성해야 된다라고 하는 일종의 목표치에 대한 불안감이 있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그 목표치를 달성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하는 그런 불안과 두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요, 내가 하는 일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거든요. 내가 어떠한 성과물들을 많이 남기든지 많이 못 남기든지 간에 하나님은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나에게 어떠한 상황과 어떠한 조건 속에서 또 하나님께서 어떠한 계획하에서 얼마든지 풍성하게 나에게 성과물들을 주실 수 있는 분이거든요. 그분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를 지켜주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항상적으로 내 삶의 상황 속에 고백되어진다면 얼마든지 우리는 우리 주님 때문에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여전히 그 믿음의 끈을 잠시 동안에 놓치게 됐을 때 갑자기 삶의 불안감이 다가오고 삶의 두려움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혹시라도 내가 계속되는 여러 가지 결핍, 계속되는 부족함이 나의 삶을 엄습하지 않을까라는 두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알게 되는 것은 뭐예요? 세상은 예측할 수 없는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것이 계속해서 우리 삶 언저리 가운데 등장하기 때문에 우리가 삶을 가늠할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이 눈동자처럼 지키신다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날마다 계속해서 쌓여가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난번에 말씀을 통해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믿음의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요, 한순간에 갑자기 등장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데이터라고 하는 것은요, 믿음의 하루하루의 고백이 차곡차곡 쌓여지게 되면 나중엔 거대한 데이터가 되거든요. 그 데이터를 우리가 여러 가지 현실 상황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그것이 나중에 충만하게 쌓이게 되면 여러 가지 불합리한 또 여러 가지 불가능한 현실 상황에서도 우리가 가능한 해석을 할 수가 있거든요. 얼마든지 가능한 믿음의 고백과 해석으로 나아갈 수가 있거든요. 사도 바울이 우리들에게 믿음을 항상적으로 유지해야 된다라고 하는 삶의 아름다운 교훈을 남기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감옥에 갇혔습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동안 빌립보 성도들과 이렇게 서신을 주고받았으니 그 서신이 빌립보서예요. 그 서신에서 사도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무엇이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나는 가난하든지 부하든지 나의 삶이 비천에 빠졌든지 풍부에 빠졌든지 나의 삶이 어떻게 앞으로의 미래의 상황에 펼칠지 모르겠지만 나는 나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는 일체의 비결을 알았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 일체의 비결이 무엇을 통해서 가능해졌다는 겁니까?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 내가 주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고백을 했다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 있는 바울의 이런 고백이 그저 객기겠습니까? 아니면 자존심을 지키겠다라고 하는 의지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죠. 자신이 계속해서 고난 가운데 있었지만 여러 가지 힘겨운 삶의 시련 가운데 있었지만 늘 언제나 자신의 삶의 중심이 주님께 있었기 때문에 주님 안에서 자신의 신앙을 견고하게 유지할 수 있었기 때문에 자기가 감옥에 갇혀서 언제 어떻게 자신의 최후가 자신의 목전에 떨어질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서도 내가 주 안에서 일체의 삶의 비결, 내가 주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요, 때로는 내가 계획하고 내가 목표로 했던 어떤 성과물들을 남기게 됐을 때 물론 좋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최선을 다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에게 어떤 목표한 것만큼 어떤 성과물들이 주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내가 생각하는 그런 기대치의 성과물보다 얼마든지 더 풍성한 것으로 우리에게 채워줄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들에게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여러 가지 기대, 내가 소망하며 간절히 기도했던 그 내용들보다도 얼마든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충만한 것으로 나에게 채워주시고 나에게 축복해 주시는 분이 주님이시라는 거예요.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일상생활 속에서 믿음을 빼앗기지 마시고 일상생활 속에서 소소하게 우리 주님과 은혜를 나누시고 그 나누는 은혜를 가지고 또 주변에 있는 이웃들과 또 다른 은혜를 나누시는 그런 놀라운 믿음의 여정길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세상 속에서 여러 가지 삶의 조건과 상황으로 우리가 이렇게 늘 언제나 일상화되어 있는 삶을 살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 신앙의 철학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장기를 두거나 바둑을 두면은 옆에서 이렇게 제삼자 입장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아이고 저 사람 바둑을 잘못 뒀네. 아, 저 사람 장기를 이렇게 잘못 옮겼네. 그렇게 실수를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제삼자의 눈으로 봤을 때. 내가 그 장기를 두거나 바닥을, 바둑을 두고 있는 그 공간에서 잠시 벗어나서 그렇게 관조적인 눈으로 바라보게 되면 여러 가지 실수와 또 부족한 것과 결핍된 요소를 발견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의 여정길을 가면서 믿음의 그런 여유가, 믿음의 여백이 때로는 필요합니다. 내가 전력 질주하는 어떤 삶의 모습으로 그저 육십 평생, 칠십 평생, 팔십 평생을 살고 있다면 과연 내 삶 속에서 신앙의 모습을 온전히 유지하고 있는지 또 그러하지 못한지 우리가 삶을 관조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하게 됐을 때 내 현실 상황에서 거대한 정말 삶의 문제가 정말 정신없이 거대한 태산처럼 계속해서 나에게 몰아닥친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그 하나하나를 우리가 감당하며 믿음으로 그 하나하나를 우리가 돌파할 수 있는 강력한 믿음의 맷집이 우리에게 형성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일상에서 믿음을 지키시며 일상에서 소소한 하나님의 충만한 은혜를 놓치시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예, 오늘의 말씀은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나누었던 그 믿음을 이어서 믿음의 데이터는 일상생활 속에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시아의 말씀으로 말씀을 다시 붙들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믿음은요, 하루하루 이렇게 소소한 삶의 일상생활 속에서 주님께 나아가고 또 내가 나의 삶의 상황이 내가 소망하고 내가 기대한 대로 풀리지 않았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할 수가 있습니까? 그 현실에 주어져 있는 내 눈앞에 아른아른 거리는 그 현실 상황을 바라보면서 좌절하거나 체념하거나 절망하는 것으로 우리의 인생을 몰고 가지 않으시라는 거예요. 그 현실 상황 속에 내가 감당할 수 없는 거대한 폭풍과 같은 그런 현실 상황 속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나를 건지시고 우리 하나님은 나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 하나님은 나에게 좋은 것으로 구별하여 나에게 풍성한 삶으로 채워줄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고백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믿음의 조상이 한순간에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 우상을 섬겼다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어요. 아브라함을 부르셔서 너를 축복하는 모든 민족을 내가 축복하고 네가 축복하는 모든 민족을 내가 축복하리라 하면서 믿음의 축복의 근원자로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선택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네게 지시하는 곳으로 가라 그렇게 명령을 하셨을 때 아브라함이 한 번에 그 명령을 순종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그 곳으로 가면서도 삶에 여러 가지 결핍이 있었고 삶에 부족함이 있었고 심지어 먹을 양식이 없었을 때 믿음의 길을 이탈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자신의 생명을 유지하고자 어떻게 했습니까? 사랑하는 사라, 사라가 자신의 아내였지만 사랑하는 아내에게조차도 뭐라고 합니까? 여보, 여보, 당신이 내 아내라고 이야기하지 말고 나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저 누이 동생이라고 했으면 좋겠어 라고. 그렇게 믿음에 흔들리는 모습, 믿음에 연약하는 모습을 두 번씩이나 반복해서 그런 일들을 나타냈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우리 하나님 앞에 엎드렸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와 우리 하나님을 찾았다는 거예요. 믿음의 장성한 분량이 되기까지 믿음의 상당한 양의 데이터가 쌓여야만 가능했다는 겁니다. 믿음의 데이터가 충만하게 쌓이게 됐을 때는 그는 어떻게 했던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백 세 때 낳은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을 때 그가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는 모습이 고민이 있었던가요? 그것은 수많은 설교자들이 하는 이야기고요. 고민이 없었습니다. 왜 고민이 없었습니까? 믿음이 충만하게 쌓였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거. 심지어는요, 히브리서의 그 기록자로 통해서 뭐라고 해석하고 있느냐면 아브라함이 혹여라도 독자 이삭을 하나님께 바쳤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을 살려주시든지 아니면 이삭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든지 그렇게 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삭을 하나님께 바칠 수 있었다라고 그렇게 히브리서 기록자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믿음이 충만하게 쌓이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읽었었던 사랑하는 제자들의 믿음의 이야기를 한번 우리가 떠올려 볼게요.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기적을 눈으로 목도했습니다. 또한 귀로 들었다는 거예요. 삼십팔 년이나 되는 그런 현실 불가능한 치유에 불가능한 그 상황 가운데 있는 신체 장애자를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셨다는 겁니다. 왕의 신하의 아들이 죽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이 아들은 살았노라고 예수님께서 선포를 하셨을 때 많은 사람들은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했던가요? 도상을 지나가는 왕의 신하의 하인 중에 하나가 왕의 신하에게 와서 주인이시여, 당신의 아들이 살았나이다, 살아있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 믿음의 고백을 누가 봤다는 겁니까? 믿음의 제자들이 봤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일상생활 속에서 믿음의 사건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차곡차곡 쌓았다면 그것이 엄청난 데이터가 됐겠죠. 그러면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는 놀라운 사건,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시는 그 사건을 아마도 제자들은 기대했어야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기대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다시 그들이 경험했던 믿음의 아름다운 역사, 우리 주님으로부터 깨닫게 되었었던 믿음의 놀라운 은혜를 현실 상황 속에서 또 다르게 반영하는 그런 데이터로 사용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오천 명이 굶주리고 있었다면 아마도 빌립이나 안드레나 또 다른 제자들이 그렇게 고백을 해야 됐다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저 오천 명을 아마도 충만하게 풍성하게 먹이실 수 있는 분임을 우리가 고백합니다 라고 하면서 나아갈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지 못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이렇게 잔디에 앉히셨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그렇게 나오죠. 잔디에 앉혔다. 잔디가 뭐겠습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잔디겠습니까? 그냥 푸른 초장이에요. 푸른 뜰에 오천 명을 이렇게 앉혀놓고 그 오천 명을 위해서 축복하시고 또 어린아이가 제공하는 떡 다섯 개와 생선 두 마리를 가지고 축사하시자 오천 명이 충만하게 풍성하게 먹고도 남아서 얼마나 남았다고 합니까? 열두 바구니가 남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십이라고 하는 수는 완전수, 충만한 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오천 명이 정말 풍성하게 정말 그들이 먹고 싶을 만큼 배부르게 충, 충만하게 먹었다라고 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우리는 이렇게 풍성하게 오천 명이나 되는 숫자의 군중들이 배부르게 먹었다라고 하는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연상해 볼 수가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굶주리고 또 목이 가랄 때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했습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을 했어요. 하나님, 모세시여, 어떻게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그래 식민 통치의 삶을 살았지만 먹을 것 때문에 우리가 걱정을 했습니까? 마실 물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힘들어했습니까? 그런데 왜 우리를 이 광야 땅으로 이끌으셔서, 왜 우리를 물이 없는 이 땅으로 인도해서 왜 우리가 이렇게 목마른 갈증을 느껴야 했고 왜 이렇게 우리가 굶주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까? 우리는 그나마 견딜만 하지만 저 어린 자식들은 어떻게 하라고요? 라고 하면서 모세를 향해서 원망을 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원망했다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내주셨습니까? 만나와 메추라기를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먹을 양식을 보내주셨고 먹을 고기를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또한 모세를 통해서 샘물을 터뜨리셔서 모든 백성들이 그 목마른 갈증을 해소할 수 있는 물을 풍성하게 채워주셨다는 거예요. 지금 제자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는 모습은 뭡니까? 구약에 그렇게 풍성하게 백성들에게 먹이셨던 그 하나님을 지금 빌립과 안드레는 잊었다는 거예요. 제자는 잊었다는 거예요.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들을 통해서 메시아를 보내주신다고 그랬습니다. 어떤 메시아를 보내준다고 했던가요? 신체 장애자들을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 치유하실 메시아를 이 세상 가운데 보내주신다는 거예요. 메시아가 이 세상 가운데 등장하게 되면 신체 장애자가 회복될 것이며 정신 장애자가 회복될 것이며 시각 장애인이 회복될 것이며 청각 장애인이 회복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청각 장애인이 노래를 부르며 찬양을 부르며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것이라 얘기하고 있으며 신체 장애자가 사슴처럼 뛰어다닐 것이라 얘기하고 있으며 시각 장애인이 정말 수많은 사람들과 함께 어우러져서 그렇게 춤을 추게 될 것이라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어떠할 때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게 되면 그런 일들이 나타난다고 하는 것을 예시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시각장애인을 치료해 주시고 다리를 저는 그런 신체 장애자를 치료해 주시고 귀신 들린 정신지체자들을 치료해 주시는 놀라운 그런 사건과 역사가 일어났지 않습니까? 제자들은 거기서 뭐를 봐야 됐나요? 아, 이분이 혹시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메시아가 아닌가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는 그저 그렇게 그들의 양식을 해결할 수가 있고 그들의 목마른 갈증을 해결할 수가 있고 그렇게 신체적인 결함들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단선적인 그들의 일상생활 속에서 필요한 메시아라고 하는 그런 삶의 모습으로 제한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메시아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것. 이 세상 가운데 영원한 생명을 줄 자신의 목숨을 바쳐서 영원한 영생의 삶, 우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실 메시아라고 하는 것을 제자들이 바라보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렇게 바라봤다면 아마도 메시아가 이 땅 가운데 오실 우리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영원한 지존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고백했을 텐데 그렇게 고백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렇지만 이렇게 빌립과 안드레와 심지어 베드로가 나중에 어떠한 고백을 했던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의 인생의 주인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세상의 영원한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며 정말 온 세상 열방을 향하여 그들이 예수를 증거하며 예수의 사랑과 예수의 복음을 증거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삶이 어떻게 될지 모를 때 순간순간 일상생활 속에서 그들의 믿음이 무너지고 믿음이 실패했고 때로는 믿음을 저버리며 예수 그리스도를 배신하는 일이 있었지만 그들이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사랑과 놀라운 축복과 놀라운 은혜를 그들이 일상생활 속에서 고백하며 심지어 자신의 목 가운데 칼이 들어온다 할지라도 자신의 수많은 여러 삶의 상황 속에서 박해가 들어온다 할지라도 그 주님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주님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과 믿음의 역사를 나중에 깨닫고 어떻게 됐던가요? 베드로도 감옥에 갇혔다는 거예요. 감옥에 갇혀서 내일이면 아마도 헤롯에 의해서 베드로도 참수형을 당할 수밖에 없는 삶의 위기가 그의 삶 가운데 직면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밤, 그 깊은 밤에 천사들이 베드로를 깨웠다는 거예요. 베드로 이제 감옥에서 나갈 때다라고 하면서 베드로를 깨웠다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쿨쿨 잠을 자고 있는 거예요. 쿨쿨 잠을 자고 있어요. 정말 평안 깊숙한 곳에 우리 주 안에서 잠이 들고 있는 베드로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어떻게 그렇게 평안을 유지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우리 주 안에서 그의 인생을 맡겼기 때문에 주께서 알아서 자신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겠지, 주께서 알아서 내 인생의 미래를 인도해 가시겠지라고 하는 참된 믿음의 고백이 일상생활 속에서 믿음이 실패했고 좌절했고 또 무너졌지만 다시금 일으켜 세워서 우리 주님 앞에 다시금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믿음으로 나아갔을 때 거대한 믿음의 데이터가 쌓이게 됐을 때 그가 감옥에서 언제 어떻게 죽을지 모르는 상황 가운데 있었지만 그런 믿음 안에서 평안을 유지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푸른 초장 잔디밭에 오천 명이 있었고 그 오천 명이 풍성하게 먹었다라고 하는 사건을 우리가 시편 이십삼 편을 연결해서 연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다윗의 시편이라고 고백되어지는, 정말 시편 중에 시편의 백미라고 고백되어지는 이십삼 편은 다윗이 인생의 여정길을 다 마치고 황혼기에 접어들었을 때 그가 고백한 시입니다. 그가 뭐라고 고백하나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인도하셨고 늘 언제나 나의 삶을 평안 가운데 쉼 가운데 인도하셨기 때문에 나의 삶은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다윗은 얼마나 파란만장한 격정의 세월을 살았습니까? 십 년 동안 자기의 목숨의 경각의 그 위치 가운데 놓여 있었잖아요. 얼마나 살아의 위협 가운데 놓쳤, 놓여 있었습니까? 이곳을 가나 저곳을 가나 동쪽으로 가나 서쪽으로 가나 남쪽으로 가나 북쪽으로 가나 자신의 생명을 노리는 수많은 사람들이 곳곳에 포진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한 삶의 죽음의 위기가 늘 언제나 자신의 일상생활 속에서 벌어졌지만 그는 하나님을 붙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나아갔다는 거예요. 역시 마찬가지로요, 다윗도 왕이 되어서는요, 믿음을 실패했어요. 믿음으로 좌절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믿음을 저버렸습니다. 그렇지만요, 다윗은 사울처럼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하나님을 붙들고 침상에서 정말 침상을 눈물로 적실 만큼 하나님 정말 잘못했어요. 하나님 정말 잘못했어요. 내가 우리 하나님을 배신했군요. 하나님 나를 버리시고 내 아들을 선택해 주세요. 그렇게 통회 자복하면서 우리 하나님께 나아가게 됐을 때 하나님이 다윗을 붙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인생의 노년에 나의 인생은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고백을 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병들어 죽어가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도 나의 인생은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고백을 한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랑하는 자식들이 그렇게 칼부림을 통해서 죽음의 사건들을 경험했지만 하나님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었노라고 고백을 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여정길은요, 얼마나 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아픔과 괴로움과 또 혹시라도 내가 계획하고 내가 생각했던 성과물들을 이루지 못할까라고 하는 그런 결핍의 불안, 또 그런 부족함에 대한 불안, 또 그렇게 성과물들을 남기지 못할 것에 대한 또 예측 불가능한 또 여러 가지 한참 또 내다볼 수 없는 미래가 우리 앞에 놓여져 있지만, 그런 불안의 요소와 두려움 요소가 우리 앞에 있지만 우리를 누가 바라보시고 있다고요? 하나님 우리를 바라보시고 있다. 오늘 오천 명이나 되는 거대한 군중들에게 풍성하게 먹을 것으로 채워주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요한복음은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주시는 메시지는요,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부족한 것을 그냥 겨우겨우 우리가 생각하는 정도로, 우리가 간구하는 정도로만 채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치도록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그 주님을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나아가라는 겁니다. 그 주님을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 한자 한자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나아가게 되면 믿음의 데이터가 충만하게 쌓이게 되는데, 충만한 믿음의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 현실 상황을 넉넉하게 극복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는 메시지가 오늘의 메시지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현실 상황은요, 이 코로나의 현실 상황은 한참 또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언제 어떻게 우리의 삶에 위기가 닥쳐올지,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생명의 위기가 닥쳐올지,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경제적인 위기가 닥쳐올지, 언제 어떻게 우리에게 건강의 위기가 닥쳐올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렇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나를 여전히 붙들고 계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길 원하며 나를 여전히 그윽한 눈빛으로 나를 지키시고 나를 보호하시기를 원하고 나의 영혼을 범사에 충만하게 되기를 원하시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들 계속해서 믿음의 데이터를 쌓아가시기를 바라며 믿음의 아름다운 승리 역사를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충만히 만들어갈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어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수많은 위기와 어려움과 불안과 두려움의 여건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있지만 이런 모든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축원드립니다.